내가 커피 좀 준비하고 있을 테니까 물 한 잔 줄게.
네네. 네. 요거 키로 하는 거는 위에 맨 위에 잠그는 버튼, 여는 버튼, 트렁크 버튼.
예. 예. 열고. 예, 예.
트렁크 버튼은 더블 클릭, 마우스 더블 클릭 하듯이 두 번 따닥 이렇게 누르면은 열려요.
아, 네네. 예.
네, 이렇게.
닫히는 것도 됩니까?
그리고 닫히는 것도 마우스 누르듯이 더블 클릭 타닥 하면은 닫혀요.
예, 예.
네, 이게 한 번 누르면 안 닫힙니다.
음, 아, 열기 오랫동안 누르시면 창문 전체 다 내려가고, 어,
네. 다 내려갑니다. 네. 지금은 썬팅 돼 있어서 한 월요일까지 웬만하면 안 여시는 게 좋아요.
예. 아직 열면 안 돼요?
네.
아, 예, 예.
그리고 키가 근처에 있으면은 여기 홈 타져 있죠.
예. 예.
여기에다가 이렇게 터치하면은 문이 잠기고요.
아, 예.
열 때는 안쪽에 손 놓고 그냥 당기면은 열립니다.
아, 예, 예,
이해하셨어요? 간혹 가다가 이렇게 잡는 분들이 있어요. 안 돼요.
예. 예.
그래서 잠글 때는 바깥쪽 터치, 그냥 터치, 그 다음 열 때는 안쪽에 터치.
아, 예, 예.
네.
아, 알겠습니다.
4개 다 똑같이 있고요.
예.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벤츠는 주유구 버튼이 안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뚜껑만 누르시면 열려요. 이렇게.
독일차 다 이래 돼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요거는 애드블루, 요소수고 디젤.
예, 예, 예,
애드블루는 부족하면 경고등 점등되고요.
예. 게이지 있죠?
웬만하면은 정기 점검 시기쯤 되면은 경고등이 자동으로 떠요.
예, 예,
근데 혹시나 그 전에 뜨게 되면은 주유소 같은 데 가면은 팔거든요.
예. 예, 예, 잘합니다.
네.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수동으로 열 때는 벤츠마크 밑에 손가락 넣으면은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
예,
그거 당기시면 돼요.
예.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있고요.
어, 예.
네.
뭐, 많이 넣어주셨네요.
닫을 때는 요거 트렁크만 닫는 거고, 옆에 거는 문 전체 잠그면서 트렁크 닫히는 거.
예.
네, 이해하셨어요?
아, 예, 예,
네. 그리고 혹시나 무거운 짐 같은 거 들고 있을 때 있죠.
예.
그때는 벤츠마크 중심으로 해서 발 넣었다 빼면은 또 이렇게 열려요. 네.
아,
다시 중심으로 해서 발 넣었다 빼면은 닫히고요.
예, 예. 중간에 다 해야 됩니까?
딱 중간에다 해야 됩니다. 간혹 가다가 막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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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 <laughs> 아, 알겠습니다.
이거는 안 됩니다. 축구공 차듯이 발 넣었다 빠르게 빼야 됩니다.
예, 예.
운전석으로 가시겠습니다.
앉을까요?
예. 먼저 시동 걸어 보시겠습니까?
예. 이거 비닐 그냥 바로 다 떼버리면 안 됩니까?
아, 네. 나중에 끝나고 다 해드릴게요. 네.
아, 예, 예.
시동 걸어 보시겠습니까? 자, 여기 이쪽 보시면은 요거는 시트 조절하는 레버고요.
예, 예, 예.
시트는 요렇게도 되고 요렇게도 되고 앞쪽으로 올려도 되고 뒤쪽으로 올려도 되고 따로따로 돼 있고, 요거는 허벅지 요렇게 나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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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음,
뒤로 넣으면은 들어가고요.
예, 예, 예,
허리 받침대고요. 요거는 헤드레스트 받침대. 그 다음에 요추 받침대, 허리 쪽 요추 받침대는 여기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요걸로 조절하시면 되고요.
음,
요거는 열선 이렇게 눌러 놓으시면은 단계별로 점차적으로 시간 지나면은 한 단계씩 꺼지고요.
예,
네.
예, 예.
옆에 R 버튼은 네, 불 들어와 있을 때 보조석 컨트롤 다 가능하고요.
보조석. 예,
전부 다 열선까지.
예, 예.
네.
음,
그리고 요거는 문 여는 거, 문 잠그는 거.
예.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요 위에는 사이드 미러 수동으로 접을 때, 기계세차나 타워 주차장 들어갈 때 다시 누르면은 펴지고요.
예. 예. 아, 예, 예.
문 기본적으로 잠그고 열 때는 자동으로 다 되고요.
예, 예. 요거는 뭐 다, 다른 차랑 다 똑같으니까는.
다 똑같습니다.
예.
그리고 사이드 미러 이쪽 조절할 때는 버튼 누르고요.
예.
불이 들어와 있을 때 방향키로 조절하시면 되고, 저쪽도 누르면은 방향키로 조절하시면 돼요.
예, 예. 이거, 예. 후진할 때 각도 내려가는 것도 됩니까?
됩니다.
잠시만요.
컵홀더 치우고
예.
아, 커피 땅에 눌러 드시죠? 불편하면 여기 밖에 놓을게요.
예.
후진 기어 넣으시고요.
예.
요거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아, 예, 예.
네, 눌러주셔야 돼요.
예.
네. 그리고 창문은 모두 다 원터치 오토로 돼 있고요.
예.
네. 그리고 요거는 뒷자리 애기들 못 열게 잠그는 거. 네, 그렇게 돼 있고요.
예, 예, 예.
제가 조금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요거 트렁크 버튼이고요.
예.
트렁크 버튼은 열 때는 이렇게 당기시면 되고요.
예.
잠글 때는 꾹 누르고 있으시면 돼요. 탕 하고 소리 나면은 손 떼시면 돼요.
아, 예. 예, 예.
이해하셨어요?
예.
네. 그리고 이쪽에 헤드라이트는 항상 여기 오토로 돼 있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돌리면은 항상 상시등으로 바뀌고 오토로 해 놓으시고, 요거는 미등, 그리고 요거는 주차등인데, 요런 나머지는 굳이 하실 필요는 없고 무조건 오토에다 놔두시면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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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차등이 뭐, 이게 어떤 거를 말하는 거죠?
요 주차등은 요게 지금 화살표 방향 있죠?
예.
이쪽만 켜지는 거예요. 주차해 놨을 때.
아, 예.
요거는 유럽에서 쓰는 건데 우리나라에서는 굳이 쓰실 일은 없어요.
예. 아,
근데 배터리 방전도 많이 되고, 그래서 무조건 오토 해 놓으시면 되고, 예, 발레 파킹이랑 주차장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돌아갈 때 있어요.
예, 예. 예. 손댈 일이 없다. 예. 예.
이거 배터리 방전되니까 무조건 오토 해 놓으시면 되고, 요거는 후방 안개등, 안개 많이 낀 날 굳이 안 켜도 되는데, 예, 켜고 싶다 하면은 누르시면 돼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한쪽만 이상하게 레이저 하나 나올 거예요.
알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요거는 계기판 밝기 조절하는 거.
예.
밤에만 작동되고요. 낮에는 아무리 돌려도 작동 안 됩니다.
예.
요렇게. 예, 밤에 눈 부실까봐. 예, 계기판 밝기 하는 거.
예, 예.
요 위에 보시면은 요 차선 모양 있죠.
예.
불이 들어와 있을 때 시속 60km 이상 차선 밟고 가면은 핸들에서 1차적으로 진동 울려주고요.
예. 아, 예.
그리고 실선, 노란 선이나 흰 선, 실선 밟게 되면은 안쪽으로 이렇게 탁 쳐줍니다.
예. 예.
차를. 예, 브레이크 살짝 들어오면서.
자기가 자동으로 딱 잡아주네요.
그렇죠. 예. 그리고 요거는 사이드 브레이크.
예, 예.
예, 있고요. 사이드 브레이크는 굳이 뭐 작동할 일은 없고 자동으로 다 알아서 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요거는 깜빡이 레버고요.
예.
이렇게 밀면은 하이 빔도 켜지거든요.
예.
하이 빔이 auto high beam이라고 앞에 차가 오면은 자동으로 내려주고, 차가 없고 어두울 때 가면은 자동으로 켜지고, 그래서 이렇게 밀고 사용하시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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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밀고, 예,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아, 밀어서. 예.
예.
요게 auto high beam이라고 앞에 차 눈부심 방지하기 위해서 나온 거라서, 예.
어,
하이 빔 킬 때는 뭐 이렇게 당기셔도 되고, 완전 high beam만 키고 싶다면은 다 밀어놓고 요거를 상향등으로 바꾸면은 하이 빔 고정으로 켜집니다.
예. 안 쓸 때는 최대한 밀어놓고, 예.
예.
아, 예, 예.
이해하셨어요? 예.
예, 예.
그리고 윈도우 브러쉬는 제가 안 돌릴 건데 여기 점점점 보이시죠?
예. 예, 예.
한 칸 올려놓으면은 비 올 때만 움직이고 비 안 오면은 안 움직입니다.
손, 아, 예.
그래서 기계세차 들어갈 때는 밑으로 내려서 끄시면 돼요.
예, 예.
이해하셨어요?
예.
요 은색 버튼은 내가 하고 싶을 때 한 번, 한 번, 아니요.
워싱, 워싱 나오면서,
워셔 이건 제가 따로 설명드릴게요.
예, 예.
요거 하고 싶을 때 내가 한 번 하고 싶다면 한 번 누르면 한 번 되는 거.
예, 움직이기만.
예, 원하는 만큼.
예,
그리고 워셔액은 요거를 꾹 누르셔야 돼요.
예.
물 나올 때까지.
아, 예, 예.
이해하셨어요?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핸들 위치 조절하는 거.
예,
요렇게 밑으로도 내려가고 위로도 올라가고 뒤로 당겨도 되고.
예,
요게 버튼 하나 더 있는데 이 위로 돌리면은 핸들 열선 켜지는 거고요.
예. 어, 예, 예, 예.
밑으로 돌리면은 끄는 거. 이해하셨어요? 제가 졸로 가서 마저 설명드릴게요.
예,
와, 베이지 시트. 이쪽에 보시면은 얘는 계기판 작동하는 버튼이고요.
예, 예,
그리고 얘는 내비게이션 화면 작동하는 거고요.
예,
여기에 보시면은 홈 버튼 있죠.
예,
요게 전체 메뉴고요.
예.
홈 버튼 눌렀을 때 작은 메뉴 뜨게 되면은 요 검은색 버튼으로 터치로 이렇게 넘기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보고 싶은 거 하시면 돼요.
아, 예, 예,
전화, 미디어, 내비게이션, 뭐 라디오. 서비스는 뭐 차에 이상 있을 때는 서비스 메시지에 1 점등되고요.
예, 예,
거기에서 어떤 내용인지 볼 수 있고, 애드블루 타이어 공기압이라든지 정비주기, 엔진 오일 지금 얼마나 있는지, 부족하면은 자동으로 뜨기 때문에 보호지 뭐 궁금하시면 보시면 되고요.
예. 음, 예, 예, 예,
예, 이렇게 사용하시면 요게 가장 기본 메뉴고요.
예,
지금 주행거리 총, 그리고 이렇게 돌리시면 디지털 계기판, 이런 식으로 연비 주행 뭐 이런 거 보실 수 있어요.
예, 예, 예,
이렇게. 그리고 요 밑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고요.
예,
크루즈 컨트롤은 요 위에 크루즈고 요게 limit입니다.
예,
위에로 올려놓고, 그리고 요 시작 값을 이렇게 당기시면은 위나 아래로 당기시면은 그게 시작 속도 값이고요.
예, 예,
달리는 중에 하셔야 돼요.
예,
예를 들어 60km로 달렸을 때 당기면은 60km 시작 값이죠.
예,
거기에서 속도 올리고 싶다면은 위로 이렇게 올리시면 되고, 내리고 싶다면은 밑으로 내리시면 되고요.
예. 달리다가 림을 눌러야 됩니까? 아, 요거를.
아니요. 요 상태에는 여기 그림으로 표시되어 있거든요.
예.
요 상태에서는 그냥 당기시면 돼요.
아, 예. 땡기기만.
근데 limit으로 바뀌어 있을 때는 이렇게 세팅해 놓으면 20km 이상 차가 안 나갑니다.
예. 예.
그래서 웬만하면 limit 말고 크루즈에다 모양을 냅두고, 그리고 요거 당기시고, 예, 그 시작값 위로 이렇게 올리실 때는 위로 올리시면 되고, 밑으로 내리시면은, 예, 밑으로 내리면 되고, 끌 때는, 예, 이렇게 밑으로 내리셔야 돼요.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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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 때는, 크루즈 끌 때는 그냥 브레이크 밟거나 이거 눌러주고. 예.
예, 위 아래로 돼 있거든요.
예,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
웬만하면은 limit으로 놔두지 마시고요.
예, 예.
예, 이해하셨어요? 예.
알겠습니다.
이쪽에는 요 계기판 화면 작동하는 거고요.
예.
똑같이 홈 버튼 누르고 검은색 버튼으로 터치로 이렇게 넘기시면 되고요.
음, 예.
예, 요 한 단계 뒤로 가는 거, 그리고 요거는 볼륨, 음악 조절할 때 쓰는 거고, 위로 올리면은 통화할 때 전화 받고 전화 끄는 거, 밑으로 내리면은 요거는 음성으로 검색하는 건데 발음도 정확해야 되고 주변 소음도 다 들어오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쓰는 게 편하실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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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coughs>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요게 기어고요.
예.
브레이크 밟아 보시겠어요?
예.
후진하고 싶다면은 요렇게 맨 위에 그림 있죠.
예.
여기도 그림이 있습니다.
예.
그림으로 똑같이 보시면 됩니다.
예.
맨 위에 있으니까 위로 올리면 후진, 그리고 예, 자동으로 풀립니다.
예. 예. 사이드는 자동으로 풀립니까? 예.
그리고 드라이브 출발하고 싶다. 맨 아래 있죠, 드라이브가.
예. 예.
그럼 밑으로 꾹 내리시면 돼요. 그러면은 D 돼 있고, 혹시 중립하세요 할 때 있잖아요.
음, 예, 예. 예.
그러면은 살짝만 올리시면은 중립이 됩니다. 요렇게.
예, 예.
파킹은 아무 때나 상관없이 이 버튼 누르면은 파킹으로 넘어갑니다.
아, 옆에 있는 걸 눌러서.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뒤로 살짝만 후진해 볼게요. 살짝만 뒤에 차 있으니까 수도. 자, 이렇게 브레이크 밟고 있을 때 한번 세게 꾹 밟아 보실래요?
예.
빠르게.
빠르게요?
예, 그럼 여기 홀드 점등돼 있죠.
아, 예, 예.
이럴 때 발 뛰셔도 돼요.
아,
요거는 출발해 가지고 신호 같은 데 멈췄을 때 브레이크를 밟고 있다가 한번 세게 꾹 밟으면 홀드라고 점등됐을 때 발 뛰시면 돼요.
예. 예, 예. 예, 예.
예, 발을 편하게 오토 홀드 기능, 예,
아, 예, 예. 예, 예. 아, 굳이 사이드 같은 거 이제 막 이렇게 안 당기고 있고.
안 땡기고, 예, 요렇게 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어디 신호 가다가 멈췄을 때 브레이크 세게 빠르게 팍 밟으면 되고요.
예. 예, 예.
이걸 너무 빠르게 하시면 안 돼요.
예.
브레이크 밟고 여유있게 한 1, 2초 지난 다음에 빠르게 밟으시면 돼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이해하셨어요? 예.
예, 예.
홀드 점등됐을 때 발 뛰셔야 돼요.
예, 예.
예. 이제 발 뛰셔도 됩니다.
잘 뛰고 있습니다, 지금.
예. 예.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다 이해하셨죠?
예, 이해했어요.
예. 이쪽에 보시면은 에어컨은 위에 있고요.
예.
에어컨은 항상 오토로 키셔야 되고요.
예.
온도로 조절하셔야 돼요.
이 색깔 바뀌네요.
예. 요게 멀티컬러라고 위로 올리면은 더우니까 빨간색으로 바뀌고, 예.
예. 아, 온도에 따라서 바뀝니까?
그렇죠. 예. 요렇게. 그래서 에어컨은 항상 오토로 해놓으시고, 요거는 바람 방향인데 오토로 하기 때문에 알아서 다 해줍니다.
예.
그래서 요거 하실 필요는 없고, 에어컨 끌 때는 요 맨 밑에 off 있으니까 계속 누르면은 off 됩니다.
아, 예. 예. 예.
굳이 끄실 필요는 없고요.
예.
그리고 앞유리에 김서리잖아요.
네네.
요거 누르는 게 아니라 오토를 한 번 더 눌러주면은 알아서 바람 보내줍니다.
네. 어,
왜냐면은 요거 눌러 놓으면은 이쪽만 갑자기 세게 나오기 때문에 되게 듣기가 안 좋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오토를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돼요.
예,
메뉴는 그냥 전체 메뉴가 나오고요.
예,
바람 방향이 어디로 나오는지 보여주는 거고 굳이 하실 필요는 없고, 리어는 비 올 때 사이드 미러하고 뒷유리 같이 빗물 말려주는 기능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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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비 올 때만 사용하는 거고, 싱크는 양쪽 온도 똑같이 맞춰주는 기능이고, 요거는 내기 버튼이고요.
예, 예,
앞차 매연이 너무 심하게 나온다, 그때 키시면 되고 굳이 꼭 킬 필요는 없습니다.
예, 예, 예,
오토로 사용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요 에어컨은 겨울철 있죠.
예,
버튼 따로 눌러주고 그때 오토로 사용하시면 돼요.
네네네.
이해하셨어요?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조수석 온도.
네,
여기에서 하실 거는 오토 리어 말고는 없으실 거예요.
네네,
거의. 예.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이쪽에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라디오.
네,
라디오는 채널은 자동으로 잡히고요.
네,
채널 조절하는 방법은 터치패드 요걸로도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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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걸로 돌리셔도 되고요. 요걸로 터치도 됩니다. 이렇게. 예, 채널은 자동으로 넘어가고요.
음, 아, 이게 터치를 하는 거네요.
지금 지하라서, 예, 터치로 하는 겁니다. 지금은 지하라서 채널이 안 뜨는데 위에 올라가면 자동으로 채널이 다운로드 되고요.
아, 예, 예,
예, 이렇게 터치로 되고 눌러도 됩니다.
예, 어, 예,
누르면은 오케이고요. 얘도 눌러도 오케이. 요거는 돌려도 되고 위, 아래, 좌우 다 움직이고요.
예, 예,
이렇게. 예. 미디어는 음악 들을 때 사용하는 거고, 이 차는 CD가 없어요.
예,
USB에 음악 다운받아서 여기 1, 2 총 3개 들어가고요.
예, 예,
USB 2개, SD카드 1개. 요거를 확인하는 방법은 메뉴가 전부 다 오른쪽에 숨겨져 있어요.
예,
오른쪽에 있는 거를 키려면은 오른쪽으로 밀면 되죠.
예, 예,
요렇게. 요것도 되고 요것도 되고 요것도 되고요.
예, 예,
편한 거 하시면 돼요. 미디어 장치에 들어가면은 핸드폰에 블루투스 음악, 그 다음에 USB 같은 거 음악 다운받으면은 연결됨으로 뜹니다.
예, 예,
그걸 들어가서 OK 누르시면 되고요.
예, 예,
TV도 됩니다. 그래서 블루투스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블루투스 음악도 나오고요.
예,
그래서 이쪽에 다 메뉴가 있습니다.
예,
미디어, 그리고 전화는 tel, 나중에 연결시켜 드릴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요 차량 버튼 있죠. 얘는 차에 있는 모든 설정이 전부 다 여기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서 따로 하실 거는 라이트 있죠.
예,
라이트 들어가면은 ambient light라고 이렇게 그림으로도 표시됩니다.
예, 예, 예,
요 조명등을 교체할 거예요.
예,
네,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멀티 컬러는 아까처럼 여러 가지 색상 자동으로 바뀌는 거고, 온도 조절할 때도 색상이 이렇게 바뀌고요.
어, 예, 예,
예, 멀티 컬러가 싫다 하면은 체크 푸시고 한 가지 색상만 고정시키면 돼요. 예, 요거 하고 싶다 하면은 멀티 컬러 체크하시고 옆으로 넘겨서 색상 선택하시면 돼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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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식으로 레드 moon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예.
그러면 자동으로 색상이 바뀌고요.
예.
요거는 따로 해보시면 되고요.
예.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서 보조장치 들어가면은 여기에는 전부 다 안전에 관련되어 있는 장치들이 다 있고요.
예.
뭐 긴급 제동이라든지 이렇게 중간으로 돼 있죠.
예.
이걸 뭐 이렇게 차선 변경할 때 앞차가 막 갑자기 뭐 이렇게 들어오거나 그러면은 자동으로 브레이크 잡아준다, 이런 거 좀 싫다 그러면은 들어가서 끄시면 돼요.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이해하셨죠?
예.
네.
지금은 설정이 돼 있는 거죠?
지금은 중간 단계로 돼 있고 가장 기본 단계입니다.
예. 예, 예.
이렇게 다 체크돼 있고, 요거는 뭐 굳이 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보시면 돼요.
예.
이렇게.
예, 예.
예. 나머지는 건드실 건 없어요. 다 기본으로 세팅돼 있어서.
예. 예, 예.
그리고 이쪽은 비상등, 예, 이렇게 돼 있고요.
예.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맨 위에 다이나믹 있죠. 요게 주행 모드 설정하는 건데 이쪽에 보시면 C 돼 있고요.
예. 예. 예.
요거를 위로 올리면은 S로 바뀌어요.
예.
스포츠 모드고요. 예, 스포츠 모드일 때는 차체가 조금 살짝 내려가고 조금 더 안전하게 나가고 연비는 조금 안 좋습니다.
예. 예.
그리고 위에는 스포츠 플러스 있는데 얘도 연비도 안 좋고 스포츠랑 별 차이는 없는데 안전장치들이 다 꺼져요.
예. 예.
그래서 운전할 때 조금 위험합니다.
예, 예.
좀 달리고 싶다 할 때는 스포츠까지는 괜찮고요.
예.
예, 평소 주행할 때는 컴포트로 주행하시면 돼요.
예.
밑에 에코 모드는 나중에 운전하면은 발목 많이 아프기 때문에 굳이 사용하실 필요는 없고, 예, 그냥 컴포트 평소에 주행할 때 쓰시고 좀 달리고 싶다 할 때는 스포츠까지 사용하시면 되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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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요거 P off 돼 있죠.
예.
주차할 때 물체가 가까이 오면 삐삐삐 소리 나는 거 끄는 장치고요.
예, 예.
어떨 때 끄냐면 기계세차 들어갈 때, 예, 그때 끄는 장치고요.
예.
이렇게 눌러주면은 꺼져 있습니다.
예.
평소에는 이렇게 켜 놓으시면 돼요.
예.
주차할 때 소리 나게. 예, 요거는 자동 주차 기능이고, 자동 주차 기능은 버튼 누르고 이렇게 주행하면은 인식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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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디 공간을.
예.
그럴 때 주차하는 건데 웬만하면은 사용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예.
요거는 설명하다가도 사고 난 적이 있어서, 예, 웬만하면은 있구나 라고만 생각하시고 안 쓰시는 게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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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A 버튼은 우리 가다가 멈췄을 때 시동을 잠시 꺼주는 기능이고요.
예, 예,
악셀에다 살짝 밟으면 다시 시동 걸리면서 하는 기능인데 가끔 가다가 멈추는 거는 괜찮아요.
예. 예. 예.
근데 자주 막히는 구간 있죠.
예.
가다 서다 반복할 때는 끄시면 돼요.
예.
이렇게. 예, 끄는 게 차에 더 안전하게 오래 타실 수 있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시동 껐다 키면은 자동으로 켜집니다.
예.
예. 그리고 여기는 볼륨 버튼, 요거랑 똑같은 버튼이고요.
예. 예.
예, 요거는 모니터 끄는 버튼. 이렇게. 이해하셨어요?
예, 이해했습니다.
예, 이제 위에 설명드릴게요. 지금 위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양쪽 끝에는 독서등, 룸미러에 독서등 따로 되어 있고요.
예. 예.
다시 한 번씩 누르면은 꺼지고요.
예.
예, 요거는 문 열 때 이렇게 조명 들어오는 거를 끄는 장치고요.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눌러 놓으면 켜지고 문 닫으면은 자동으로 꺼지고요.
예.
예, 그리고 요거는 메인 전등, 요 후방 전등 뒤쪽 손잡이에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눌러 놓으시면 되고, 여기 SOS 있죠.
예.
얘는 주행하다가 만약에 사고가 났을 때 에어백이 터지면은 콜센터에 전화가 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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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화 안 와도 그냥 눌러주시면은 콜센터 자동으로 연결되고 경찰차, 구급차, 레카차 동시에 출동시켜주고요.
예, 예, 예. 보험회사까지.
그렇죠.
예,
보험회사까지는 안 됩니다. 그냥 긴급하게 출동시켜주는, 그런 거 있고, 인원수 파악은 안전벨트 한 사람만 파악이 돼요.
음, 예, 예, 예,
뒷자리에 사람 벨트 안 했으면은 꼭 말하셔야 돼요. 몇 명 있다고.
예, 예,
그리고 센터에서 물어볼 거예요.
예, 예,
도움 필요하냐고. 그리고 뭐 주행하다가 좀 위험하다, 나한테 뭐 흉기 들고 뭐 누가 접근하고 있다, 그럴 때도 누르셔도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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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뭔가 긴급할 때.
눌러서 통화를 하는 겁니까?
일반 전화처럼 통화가 됩니다.
예, 예,
마이크는 요 위에 있고요.
예,
그냥 말만 한번 말하시면은 알아서 합니다.
예, 어,
그래서 만약에 주행하다 요거 잘못 눌렀다 그럴 때는 꼭 말하셔야 돼요.
예, 예, 예,
말 안 하면은 운전자가 기절한 줄 알고 자동으로 위치 추적해 가지고 자동으로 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해하셨어요?
예,
그리고 요 ME 버튼 있죠.
예,
요거는 진짜 오만 거 다 해줍니다. 그 뭐 어디 호텔 예약해 주세요, 뭐 레스토랑 예약해 주세요, 서울 뭐 어디 맛집 검색해 주세요, 이런 거 전부 다 콜센터 직원이 해주는 거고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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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는 1년 동안만 무상입니다.
어, 예,
1년 뒤에는 유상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선글라스 룸, 요거는 썬루프 여는 거, 그냥 한번 꾹 당기면은 자동으로 열리고요.
예, 예, 예.
다시 닫을 때는 틸팅 되고, 당기시면은 이렇게 닫히고요.
위로 누르면 틸팅만 되는 거고, 예,
블라인드는 수동입니다.
예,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놓으시면 되고, 요 블랙박스는 이쪽에 있습니다.
예, 예,
블랙박스는 컴퓨터로 볼 때는 여기 뒤에 덮개 하나 있거든요. 요거 누르고 SD카드 손톱으로 누르면은 SD카드 작은 거 나오고, 트렁크에 보면은 리더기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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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블랙박스는 내가 녹화하는 게 싫다 그러면은 요 벤츠마크 있죠.
예, 예, 예,
요게 전원 버튼이거든요. 이거를 꺼질 때까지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예, 예,
다시 켤 때는 켜질 때까지 누르고 있으시면 되고요.
예, 예.
이해하셨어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기능을 조금 켜드릴게요.
예,
편의 기능에 들어가면 안전운전 도움이 있죠.
예,
요거는 가속 그 카메라 어디 있는지 위치를 알려주는 기능이고, 요거는 되게 유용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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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업데이트도 됩니다.
업데이트는 됩니까, 그게?
그리고 앞차 출발할 때, 신호 걸려서 멈췄을 때 막 핸드폰 보고 있다가 앞차 출발한 거 모르잖아요.
자동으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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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것도 알려주는 기능. 요거 두 개는 켜놓는 게 좋습니다.
예, 예, 예,
나중에 듣기 싫다고 하면은 요 위에 작은 메뉴가 있거든요.
예, 예,
누르면은 메뉴에 들어가면은 편의 기능이 있습니다.
예, 예.
나중에 끄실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SD카드 포맷이 있는데 요거는 한 2, 3주에 한 번씩 생각날 때마다 눌러주시는 게 블랙박스 더 오래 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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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웬만하면 SD카드가 1, 2년 뒤에 되면 화질도 떨어지고 기능이 저하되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요 SD카드를 수동으로 포맷 시켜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해하셨어요? 그리고 이쪽에 하이패스 카드 있고요.
예, 예.
하이패스 그냥 꽂기만 하면 됩니다.
음, 예, 예, 예,
요게 수신기고요. 이제 설명 끝났고요.
예, 예,
제가 핸드폰으로 미러링 하는 기능을 알려드릴게요.
예,
요거는 제 거고요.
예.
나중에 하나 요거 챙기셔가지고 나중에 꼽으시면 됩니다.
예.
요 미러링 할 때는 여기에서 얘를 요 앞에다 꼽으셔야 돼요.
예.
네, 앞에다 꼽으시고 이렇게 꼽으시고 핸드폰 주시겠어요? 이렇게 꼽기만 하면 됩니다.
예.
요거 열어주십시오. 그러면은 이렇게 문구가 뜹니다.
예.
삼성 핸드폰은 따로 들어가서 설정하는 건데 애플은 이렇게 자동으로 뜨고요.
예. 예.
자동 그냥 OK 누르시면 되고요. 돌리셔가지고 뭐 파란색 문구가 나올 때까지 돌리시면 되고, 이렇게 나오면은 동의함으로 체크하시면 되고요.
예. 예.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뜹니다.
예.
요거는 잠시만요. 이렇게 기본 화면으로 뜨고요.
예.
요거 터치패드로 이렇게 돌리셔가지고 이렇게 메시지라든지 이런 거 보실 수 있고요.
예. 예. 예.
지금 앱이 이렇게 앱 모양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돌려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예, 예.
티맵도 되고요.
예.
이렇게 티맵 같은 거 보실 수 있고요.
내비도 이렇게 해서 티맵을 쓰면 되겠네요.
그렇죠. 예. 벤츠 내비게이션은 솔직히 길 잘 못 찾아줘요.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그렇겠죠.
독일 내비는 다 그렇고요. 예. 그래서 검색하실 때는 그냥 빼셔가지고 핸드폰에 있는 티맵 있죠.
예. 예. 예.
예. 그거를 핸드폰에 있는 티맵으로 이렇게 해서 어디 여기 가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해서 길 안내 시작까지 누르고 그리고 이렇게 꼽는 거예요.
예. 예. 예.
이렇게. 예.
선은 항상 있어야겠네요.
선은 항상 있어야 돼요.
음,
요거는 충전도 될 겸 이렇게 미러링 역할도 하고요.
예, 예.
이렇게 하고, 그리고 안 좋은 점이 있어요.
예.
이게 전화 오게 되면은 전화 화면으로 바로 넘어가 버려요.
아, 예.
이렇게. 그래서 내비게이션 쓸 때는 이렇게 넘어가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자주 쓸 것 같으면은 아이폰 공기계를 하나 사셔가지고 6부터 2, 3부터 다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내비게이션 전용으로만 쓰시는 게 조금 팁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데이터 나눠쓰기라는 통신회사의 그런 서비스가 있거든요.
예, 예.
그거는 무료고요.
예. 아니요, 그냥 뭐, 이거 안 보고 그냥 저기 꽂아가지고 쓰는 걸로 써도 되니까.
그래서 요 핸드폰에, 예, 근데 보기가 안 좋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삼성 핸드폰은 요만큼 잘려서 나와요.
예, 예.
예, 요렇게 요 화면만 나와요. 그래서 삼성 핸드폰 쓰시게 되면은 요 홈 버튼 있죠.
어,
홈 버튼 누르고 연결란에 있고요.
예, 예, 예,
어쨌든 핸드폰 연결해 줘야 되니까 연결란에 있고 안드로이드 오토라고 있거든요.
예,
여기 작은 메뉴가 뜹니다.
예, 예, 예,
하나. 예, 그때 사용하시면 돼요.
예,
예, 그리고 이렇게 핸드폰을 연동했는데 이렇게 기본 화면으로 넘어갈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홈 화면 누르면은 이렇게 메뉴가 쭉 뜨는데 위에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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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애플 카플레이라고. 요거를 위로 올리시면은 이렇게 체크가 될 거예요.
예.
그때 OK 누르시면은 다시 핸드폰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예.
알겠습니다.
요거 기능을 쓰기 싫다 하면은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
예, 예.
빼시고 전화 눌러 놓으면은 제가 블루투스 연결시켜 드릴게요.
설정 들어가서 잡으면 되죠.
아, 네.
디젤인데 되게 조용하네요.
디젤 치고는 엄청 조용한 편입니다.
예.
BM 같은 경우에는 되게 시끄럽거든요. 아, 이거 디젤 엔진이구나 바로 느낄 정도로. 요 핸드폰에 음악 있습니까?
음악요?
네.
일단 멜론 뭐 한번.
네, 음악 나중에 연동해서 들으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이제 다 됐고요. 이렇게 아이콘도 뜹니다.
예. 예, 예.
그리고 핸드폰은 항상 여기에다 넣어두시면은 되고요.
예.
이렇게 자동 충전됩니다.
자동 충전되는 건 아니죠? 아, 어,
요게 보시면은 이렇게 메시지가 점등돼 있으면 자동 충전돼 있는 거고, 요게 이렇게 들려 있으면은 저게 아마 없어질 거예요.
예, 예.
없어지죠? 네.
아, 그렇네.
이렇게 해놓으면은 자동 충전도 되고, 충전은 선 케이블 꼽아서 해도 되고요.
예. 어, 예, 예, 예.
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설명 끝났습니다.
예, 예.
<laughs> 궁금하신 거 따로 있습니까?
아유. 아니요, 아니요, 없습니다.
없습니까?
예.
제가 월요일날 저희 직원 보고 전화 드려가지고 어플 다운 받을 거거든요.
예. 예, 예.
요거 어플은 요거 한번 열어주시겠습니까?
예. 예.
어플은 핸드폰으로 요새 그 전부 다 시동 걸고 끄고 하는 기능 있고요.
아, 예.
그리고 차 누구 빌려줬는데 어디까지 가는지 보고 싶다 할 때 위치 추적 같은 것도 되고요.
예. 어, 집사람 타고 다니면은 집사람 위치 추적도 되겠네요.
<laughs> 네. <laughs>
<laughs> 그건 좀 무섭네. 반대로 제가 추적 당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뭐 안 알려주셔도 됩니다. 요거 다운받으시면. 요렇게 메르세데스 미라고 요런 어플이 있거든요.
예.
요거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아, 이건 1년 동안만 된다는 그거죠.
네.
그 뒤에 자동 가입이 됩니까? 아니면은,
그 뒤에 물어봅니다. 콜센터에 전화 와서 한 달에 얼마 나오는데 가입하시겠습니까?
예, 예. 예.
라고. 그러면은 요렇게 차 나오고 지금 연료, 그리고 원격으로 시동 걸고 끄고 차 문 잠겨 있는지 뭐 이런 식으로 보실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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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타이어 공기압이라든지 지금 배터리 상태라든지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예. 이거는 그러면 월에 얼마 이런 식입니까?
그렇죠. 예.
얼마씩이요?
저도 금액은 잘 모르겠어요.
아,
예. 그리고 요 위치 아이콘 모양 있죠. 요거 눌러 놓으면은 지금 차가 어디 있는지 이렇게 보여줍니다.
예. 예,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예. 그리고 내비게이션까지 됩니다. 여기에다가 주소 입력해서 OK 눌러주면은 자동으로 내비게이션 되고, 그 내비는 차에 있는 내비로 연동되고요.
예. 예, 예.
예, 그렇게 돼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일단 다운은 받아놨어요.
예, 요거는 제가 내일 월요일 날 저희 직원이 출근하게 되면은 전화 드리라고 할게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
나중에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보내주면은 로그인해서 하시면 돼요.
예. 예, 예.
요거는 따로 가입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예.
가입해도 안 될 겁니다.
예, 예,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설명 끝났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선물은 뭐 넣어주셨습니까?
요거는 목베개, 네, 사용하시는 거고, 요거는 그 아까 블랙박스 컴퓨터로 보실 때 쓰는 거고, 요거는 멤버십 카드 가입하는 거 여기 안에 들어있고요.
<laughs> 예. 500에 우산. 아, 예, 예. 예, 예,
안에 정품 키링까지 있고요.
예,
네, 여기도 이렇게, 요거는 다이어리, 네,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그 캘린더, 네, 그리고 요거는 그 캐리어 가방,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예, 예.
네, 우산 돼 있고, 요거는 저도 모르겠어요.
이건 뭐죠?
<laughs> 안에 뭐 컵이라든지 이런 거 세트로 돼 있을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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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정품이라서 다 비쌉니다.
알겠습니다. 차 빼면 됩니까?
아, 네.